안녕하세요, 강덕균 프로입니다.
오늘은 연습장과 필드에서의 차이를 줄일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필드에서 연습장만큼 공이 안 맞아서 속상하셨다고요?
이렇게 한번 연습해보세요.
내 매트가 놓여진 방향대로가 아닌
정확한 목표 타겟을 놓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.
야외 연습장에 가보면 이렇게 중간중간 거리목들이 세워져 있을 거예요. 그럼 그중 하나를 정해서 그 타겟을 향한 에이밍을 잡고 스윙 매트 방향은 신경 쓰지 말고 그 타겟을 향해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.
공이 그 방향으로 가지 않아도 괜찮아요.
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내 스윙을 이 네모난 틀 안에 가두지 않는다는 거. 그거 하나만으로 이걸 연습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골프 코스에서는 왼쪽에 서서 오른쪽으로 쳐야 될 경우도 많고 오른쪽에 서서 왼쪽으로 쳐야 할 상황도 많아요. 근데 네모 틀을 기준으로 in to out이다, in to in이다 이런 틀에만 내가 갇혀 있다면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골프를 조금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모든 골퍼님들이 골프를 더 자유롭게 즐겁게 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. 안녕.